주식줄랭이 좋아요, 구독, 띠링띠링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주식줄랭이 좋아요, 구독, 띠링띠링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함께 공부합시다. 네, 안녕하십니까. 줄때챙겨 호랭아의 주식 줄랭이입니다. 본 영상 컨텐츠는 리딩이나 종목 추천이 아닌 주린이의 공부하는 모습을 담은 성장 컨텐츠니 절대 따라하시면 안됩니다. 주식 매매 책임은 본인에게 있습니다. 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띠링띠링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네, 제가 이렇게 영상을 틀게 된 이유는요, 댓글이 달렸기 때문이죠. 박종사님께서 대원전선 분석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셔가지고요. 예, 바로 한번 또 보러 가도록 하죠. 그래서 일단 대원전선 주식회사, 정말 엄청 커다란 회사더라고요. 예, 아주 많은 것들을 하고 있어요. 제품 정보에 가서 보시면, 근데 이게 진짜 좀 약간 감탄한 것은 보시면 제품 정보 안내 가면 이렇게 아예 다운로드를 할 수 있게 되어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아예 책자로 다 설명이 되어 있어요. 종합 카탈로그부터 시작해가지고요. 예, 통신 케이블 카탈로그, 알루미늄 케이블 카탈로그 이런 식으로, 예, 본인들이 어떤 걸 어떻게 하는지가, 예, 이렇게 다 쭉 써 있어요. 예, 그리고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요, 요새 이슈 됐던 건 요거죠. 자동차 전선 관련된 거. 예, 그래서 요거에 관련해서 기사가 하나 있던데요. 여기 대원전선 아이오닉5 국내외 완판에 전기차 전선 보급 1위 주목 강세 이렇게 떴더라고요. 3월 2일날 기사예요. 그래서 요런 부분들 조금 체크하실 수 있죠. 예, 여기 부분 체크하시면, 아, 대원전선이 현대차 아이오닉 관련해서 전선을 공급하고 있구나. 그러면 조금 지켜볼 수 있겠군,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요런 부분들도 체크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러고 나서 이제 회사로 가서 보면요. 공시를 일단 보면요. 여기 2021년 2월 8일 날 공시가 떴어요. 네, 매출 또는 손익구조 30% 이상 변경. 예, 그래서 매출액은 줄었는데, 예, 여기 보시면 영업이익도, 예, 341.6%가 늘은 거예요. 그래서 오, 대박 말했거든요. 근데 당기순이익도 흑자 전환 다 한 거죠. 그래서 이유를 봤더니만, 그러니까 영업이익의 위주로 매출 전략을 짰나 봐요. 그랬더니만 매출을 조금 감소했는데 이익이 증대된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도 조금 체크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여기 왼쪽에 와서 보시면 매출액은 조금 감소했는데 영업이익이 많이 느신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 조금 체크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그러고 나서 좀 올라가면, 근데 이 회사가 여기 정정으로 볼게요. 어차피 똑같은 거니까요. 예, 보시면 전환사채권을 발행을 했더라고요. 예, 그래서 여기 좀만 내려가시면 이 오른쪽 편에, 네, 여기 이렇게 자세하게 쓰여 있긴 한데요. 여기 보이시죠? 여기 전환행사 가능 기간, 네, 여기 2022년 5월 26일부터 2024년 4월 26일, 예, 그 사이에 이렇게 할 수 있고, 전환가액이 지금 1,583원 네, 있고요. 예, 50억 정도 예, 50억을 했고, 예, 전체 발행 그 총 주식 대비해서 4.11%다라는 것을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 조금 체크하시면서, 예, 대응하셔야 될 것 같고요.
예. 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 이제 요렇게 떴던 요런 것들은 네, 신경 안 쓰셔도 되더라고요. 왜냐면 얘는 대원전선 우 관련된 것들이더라고요. 그래서 이 정도로 또 뭔가 파이팅 있나? 뭐 이런 생각이 잠깐 들었습니다. 그래서 일단 대원전선 같은 경우는 차트를 크게 보시면요. 어때 보이십니까? 그죠? 일단 회사가 확실히 손에 꼽히는 전선 회사다 보니까 주가가 많이 올라갔다가 또 많이 빠지고 또 올라갔다가 내려오고 올라갔다가 내려오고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반복을 조금 하고 있는데 어느 순간 조금 보시면요. 추세선은 여기서 그거 봐야 되는데 요렇게 이렇게 어느 순간 보시면 약간 추세가 올라가지 않았나요? 이 저점이 점점 계속 끊임없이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조금 체크하실 필요가 있죠. 여기는 물론 코로나 때라서 이렇게 아래로 아주 막 확 내리 꽂았다가 지금 다시 올라온 걸 텐데요. 이런 부분 제외하고 조금 보셔도 어찌됐든 주가가 조금 꾸준하게 우상향 추세라는 거를 체크하실 수 있죠. 그래서 이런 부분 일단 한번 체크하시고요. 그 다음에 보셔야 되는 건 거래량이에요. 거래량 같은 경우는 근데 이전에도 여기서 이렇게 막 많이 터졌었고요. 이전에도 요렇게 요런 데서 이 고점에서 오히려 안 나왔지만 여기 밑에서 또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 또 여기 올라갔을 때도 나오고 그랬는데 어때요? 최근에 여기 2021년에 최근에 요때 엄청 많이 터졌죠. 그러니까 역사적 거래량이 터지긴 했어요. 그죠? 보이시죠? 그러면 누군가가 들어왔단 얘기잖아요. 예. 그래서 그런 부분은 누가 돈을 왜 쓰지? 라는 걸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여기서 한번 넓혀 볼게요. 키워보면 여기 위에서 지금 거래량이 빵 터졌던 것도 있잖아요. 예, 요 앞보다 조금 못하게 있지만, 진짜 조금 못하게 있지만, 얘도 거래량이 굉장히 이게 크기로 봤을 때는 많이 터졌던 거라, 이거는 근데 요 밑에서 요렇게 여기서 요렇게 매집했던 사람들이 여기서 다시 쏘아 올리면서 조금 청산했을 수도 있겠구나. 네, 요런 생각은 들어요. 왜냐면 이렇게 여기도 앞에 슈팅이 있고요. 여기도 슈팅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 이렇게 본전을 준 건가? 뭐 이런 생각도 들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조금 이렇게 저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는 거죠. 그래서 이제 차트를 일단 줄여서 보면요. 요거는 어찌 보면 이쁜 밥그릇 모양인 것 같아요. 저는 봤을 때 여기서 뭐 이렇게 1번 자리, 2번 자리, 여기서 이제 3번이 시작되고 있는 중이 아닐까. 네, 요렇게 이제 4번 자리가 곧 시작이 됐다. 뭐 이렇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요걸 보면서 차트 이쁘다라는 생각을 했고요. 여기서 지금 보시면 네, 요렇게 떨어지고 요렇게 횡보하다가 역배열인 상태로 정배열이었다가 역배열로 만들어서 쭉 횡보하다가 조금 하락하는 추세를 쭉 이어나갔다가 네, 어느 순간 요거를 뚫어 올리는 봉이 이렇게 거래량과 함께 동반이 되면서 이렇게 아주 그냥 강하게 뚫어 올린 모습 보실 수 있죠. 그래서 일단 여기서 가파르게 지금 올라갔던 모습, 그러면서 장기 이평이 이렇게 정배열로 지금 크로스되고 크로스 되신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지금 112선 224, 448이 정배열로 돌아서신 것을 확인할 수 있죠. 그래서 이런 걸 보시면 아, 누군가가 바닥에서 거래량을 터트리면서 들어와서 이 앞에도 충분히 이제 매집이 다 있었던 거죠. 이렇게 매집을 꾸준하게 요 앞에서 지금 이게 커 보이니까 이게 지금 작아 보이는데요. 요게 없었으면 이게 엄청 컸을 거예요. 그쵸? 그래서 여기 앞에서 이렇게 누군가가 꾸준하게 들어와서 매집봉을 뛰면서 매집을 하고 그 다음에 슈팅을 쌌구나. 예. 그러면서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있죠. 뭐가 중요하냐면요. 슈팅을 쏘고 난 이후에 주가가 슈팅 쏘고 나서 그냥 청산이 되는 건가 아니면 더 올라갈 자리가 있는지를 봐야 될 텐데요. 솔직히 저는 이 종목 보면서 여기서 지금 거의 유지를 해주고 있더라고요. 조금 더 넓게 보면요. 슈팅을 여기서 쐈잖아요. 그쵸? 그러고 나서 지지저항선이 이래서 중요하더라고요. 여기 이렇게 갭자리가 있잖아요. 예, 그래서 이 지금 여기 거래량 터진 이 양봉의 종가와 그 다음날 거래량 터진 이 양봉의 시가를 그어봤을 때 요 정도 갭자리가 있거든요. 예, 그리고 나서 이렇게 다시 또 이렇게 거래량 터트리면서 위로 다시 이렇게 아래 위로 긴 꼬리 달고 이렇게 캔들 띄웠잖아요. 그러고 나서 주가 다시 뺐다가 여기 이 중심값 정도까지 조금 내려왔다가 여기서 다시 반등 맞고 33일선 터치하고 올라갔다가 다시 또 내려왔다가 또 33일선 터치하고 다시 올라갔다가 요런 패턴이거든요. 그러다가 여기서 살짝 좀 꺾였어요. 그쵸? 약간 역배열이 살짝 됐다가 다시 정배열로 약간 다시 돌아서는 모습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거 보면서 아, 매물 소화 중인가 보다 라는 생각을 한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달려들었던 개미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냉큼 따라가지 않았겠습니까 우리가? 요런 거 보면 또 딱 냉큼 따라 들어가야 되죠. 그래서 요런 거 보면서 냉큼 따라 들어갔기 때문에 요런 우리들을 조금 토해내기 위해서 떨어져라 뭐 이런 얘기지 않을까. 왜냐면 이렇게 올라갔다가 주가를 뺄 때 거래량이 없고요. 예, 다시 매집봉 띄울 때 거래량 조금 나오고, 매집봉 띄울 때 거래량 조금 나오고, 매집봉 띄울 때 거래량 조금 나오고, 매집봉 띄울 때 거래량이 조금 나오는 거 보면 개미들에게 끊임없이 본전을 주기 위한 요런 흐름들을 지금 보고 있는데 생각보다 안 털리네? 그럼 좀 뺐다가 또 다시 본전 줬다가를 반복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매물 소화를 조금 하고 있는 것 같고요. 만약에 얘가 매집봉을 띄울 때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음봉으로 갭으로 엄청 시작해서 종가를 이 마무리를 밑에서 했지만 이런 식으로 완전 갭상승 시켰다가 하락으로 쫙 뽑아냈을 때 거래량이 어떻게 터지는지 봤을 때요. 여기 이 앞에 딱 본전 주는 느낌이잖아요. 그쵸? 이 본전 주는 느낌일 때 여기서 거래량이 얘보다는 적게 나왔죠. 요 앞에 있는 캔들보다. 그쵸? 예, 그렇기 때문에 요런 거는 장악이 조금 됐는데 라는 걸 생각해 보실 수 있어요. 예, 그래서 여기서 요렇게 된다고 하면 얘가 이렇게 쫀쫀 올라갈 때 거래량이 여긴 별로 안 터지겠구나 예상할 수 있는데 보시면 어때요? 여기서 확실히 거래량이 안 터지죠. 예, 여기서 터지고 나서 이 이후에 어때요? 거래량 안 터지죠. 주가 올라가고 있는데도. 그죠? 뺐다가 다시 올라가고 다시 뺐다가 올라가고 약간 요런 식으로 이제 이렇게 올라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여기 지금 솔직히 여기 이 종가까지도 이제 안 내려올 수도 있을 거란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지금 볼린저 밴드가 이렇게 약간 벌어졌었다가 다시 모여들고 있잖아요. 상단과 하단이 요렇게 돼서 요렇게 좀 이렇게 모인다고 하면 에네르기파를 준비를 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거든요. 저는 솔직히 대원전선 차트 너무 좋게 보고요. 요 정도면 네, 충분히 네, 그 손절가만 잘 잡고 대응하셔도 예, 가져가실 때 문제가 없을 것 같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뭐 좀 넉넉하게 잡는다고 하면 그냥 여기 종가, 이 양봉의 종가 그냥 좀 잡으셔도 될 것 같고요. 뭐 굳이 솔직히 네, 안 잡아도 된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저의 만약 제 타점이었으면 저는 안 잡았을 것 같아요. 왜냐면 어차피 올라갈 거니까 라고 생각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저는 종목 좋게 봤고요. 예, 잘하시는데요? <laughs> 좋은 종목에 잘 뽑으셨는데. 그래서 예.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좀 체크해봐야 되는 부분들은 그쵸, 앞에 매물대가 있는지 없는지를 체크를 해봐야겠죠. 그래서 한번 체크를 해보자고 하면 요렇게 그어볼 수 있을 텐데요. 일단 여기서 요렇게 행보할 때는요. 예, 저는 근데 이 슈팅에 관한 매물대 소화라고 훨씬 더 보는 것 같고요. 왜냐면 거래량이 많이 터졌기 때문에 이 거래량을 소화할 만한 기간적인 네, 그런 시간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예, 기간 조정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그 기간 조정을 지금 하고 있는 거라고 보고요. 앞에 매물대는 네, 이 슈팅 쏠 때 솔직히 어느 정도 다 예, 받아 먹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나서는 이제 이 위에 매물대가 있잖아요. 예, 이 위로 여기 매물대 있고 여기 매물대 있고 그 다음에는 여기 고점이거든요. 요렇게 요 라인이잖아요. 요걸 보면서 아, 얘가 만약에 네, 여기 위를 이제 여기를 다 소화하고 올라갈 때 매직봉의 형태를 띄우겠구나. 이런 식으로 매직봉의 형태, 뭐 장대 양봉으로 한번 뚫었다가 매직봉으로 마무리가 되던지 요런 식의 패턴을 유지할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여기서 이 매물대들을 소화하는 과정 또한도 필요하겠구나. 네, 그러면서 익절가를 잡으실 때는 이제 요렇게 매직봉을 띄울 수 있다는 걸 아셨으니까, 혹은 슈팅을 썼다가도 조금 뺄 수 있다는 걸 아셨으니까 여기 라인들 있잖아요. 요렇게 공구리 치면서 장악해주는 모습들 확인을 꼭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여기 위에 올라갈 때 있잖아요. 지금 뭐 여기 1,800원 정도인데요. 이 1,800원을 뚫으면, 위로 딱 뚫으면, 매직봉의 형태든 장대 양봉의 형태든 그때 이제 본인의 어떠한 그 물량을 소지하고 계시는 정도 양이 있으실 거 아니에요. 그거를 조금 분할로 가볍게 올라가시는 게 어떠신가 하는 의견을 드리고 싶어요. 저는 항상 분할 의견을 말씀을 드리잖아요. 왜냐면 그때 되면 얘가 어찌됐든 장기 이평이 벌어질 거 아니에요. 그렇게 되면 얘를 계속 쭉 끌고 가는 것도 좋지만 여기서 조금 차익 실현을 하고요. 더 이렇게 역배열인 상태로 다시 슈팅을 쏠 만한 좋은 종목을 네, 또 분할로 해서 들어가시는 게 또 마음이 또 편하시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그런 방법도 조금 네, 대응하셔가지고 하시면 네, 충분히 수익 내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일단 앞으로 또 어떻게 될지를 조금 체크해 봐야 될 것 같고, 아, 근데 하나 조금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건요. 원자재 가격이 오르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 관련해서 이 회사가 그런 것들을 어떻게 뭐 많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뭐 보유를 하고 있을지, 앞으로 원자재 시장이 어떻게 움직일지 이런 거는 조금 체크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그런 쪽을 많이 쓰기 때문에 이미 자기가 보유해 놓은 양이 회사 자체에서 내에서 많으면 그나마 날 텐데, 그런 게 아니면 원자재 가격 상승으로 인해서 매출이 조금 줄어들 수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예, 순수익이 좀 줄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 잠깐 해봐요. 그래서 그런 부분은 같이 조금 체크하시면서 진행을 하셔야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예, 그래서 그런 부분 네, 마지막으로 한번 체크하시면서 같이 대응 한번 해보시고요. 네, 충분히 수익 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꼭 잘 대응하셔가지고 네, 기쁜 소식 네, 들려주시길 바랄게요. 네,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줄때챙겨 호랭아의 주식 줄랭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띠링띠링 알람 설정 잊지 말아주시고요. 함께 공부합시다.